안녕하십니까, 찰스 막걸리입니다. <laughs> 여러분, 오늘이 무슨 날인 줄 아십니까? 10월 마지막 주 목요일. 네, 맞습니다. 막걸리의 날입니다. <laughs> 막걸리 날이 왔는데 어찌 그냥 넘어갑니까? <laughs> 저녁에 볼일 보고 들어와갖고 막걸리 한잔 합니다. 요 막걸리가 뭐냐면 저기 부산 강서에 있는 벗드림 양조장 아시지에? 올해 첫 선을 보인 감천 복숭아 막걸리입니다. 요 맛이 어떠냐면 황도 아시지? 황도처럼 달달한 맛이 나는데 아, 맛이 너무 좋습니다. 맛있고 꿀딱꿀딱 넘어갑니다. 굽네 반마리 치킨 시켜갖고 막걸리의 날 밤을 이렇게 보냅니다. <laughs> 아따 맛있네. 끝.